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본문에서는 예수님의 많은 표징 앞에도 유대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 않는 장면들이 펼쳐지고요. 이런 유대 사람들의 모습은 선지자 이사야의 예언을 이루는 것이다 라고 요한복음 오늘 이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 사람들의 불신앙이라는 제목이 잡혀져 있습니다. 본문을 잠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렇게 많은 표징을 그들 앞에 행하셨으나 그들은 예수를 믿지 아니하였다. 그리하여 예언자 이사야가 한 말이 이루어졌다. 주님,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으며 주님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습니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믿을 수 없었던 까닭을 이사야가 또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무디게 하셨다. 그것은 그들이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게 하고 마음으로 깨달아서 돌아서지 못하게 하여 나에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하는 것이다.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그가 예수의 영광을 보았기 때문이다. 이 말은 그가 예수를 가리켜서 한 것이다. 아, 예, 귀한 본문의 예, 말씀입니다. 아, 주님께서 어, 십자가의 사건을 앞두고 기도했을 때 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죠. 예, 내가 너를 영화롭게, 이미 영화롭게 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이미 영광되게 하였고 앞으로도 영광되게 하겠다. 예, 하나님의 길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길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을 통과해서 영광에 이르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십자가가 즐거운 길은 아니지만 고통의 길이지만 그 길이 바로 영광의 길인 것을 예수님도 아셨고 하나님 아버지도 그것을 또 증명하시고 격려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 장면 뒤에 많은 표징과 기적과 역사, 치유의 그 메시아의 흔적을 유대인들이 보면서도 어, 그들은 예수를 믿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아, 아무리 전하고 아무리 많은 걸 봐도 이 믿음이란 것은 참 신비한 영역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앞부분에 보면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지 않으면 내게 올 수 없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동일한 어, 본문의 어떤 뜻대로 해석할 수 있도록 우리를 또 인도해 줍니다. 삼십구 절에 보면 그들이 믿을 수 없었던 까닭은 이사야 선지자가 말한 그대로다. 메시아를 보고도 메시아를 듣고도 못 본 것처럼 못 들은 것처럼 마음에 무디게 믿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다. 마음으로 깨달아서 믿고 듣게 되면 그들이 믿을 거 아니냐. 그런데 들어도 못 듣고 보아도 못 보는 것처럼 마음이 무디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논리적으로는 어떤 결론입니까? 보고 들으면 치유를 받잖아요. 구원을 받잖아요. 근데 보고 듣지 못하게 된 것 때문에 나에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하는 것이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미 이것을 말했습니다. 사십일 절 다시 보겠습니다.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그가 예수의 영광을 보았기 때문이다. 이 말은 그가 예수를 가리켜서 한 것이다. 선지자 이사야는 구약 예수 오기 칠백 년 전에 활동했던 선지자인데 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알았어요. 명확하게 예언을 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는 너무나 명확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어, 모습들, 어떤 사역을 하고 어떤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분이 바로 하나님 보낸 메시아이신 것을 확실하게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영광이 무엇인지를 이사야에게는 알려줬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것을 못 볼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사야는 보았다라고 말합니다. 그가 예수의 영광을 보았기 때문이다. 이게 본 사람의 답답함이 있어요. 본 사람의 답답함이 있어요. 본 것을 아무리 얘기해도 보지 못한 사람들은 아, 모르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예요. 예, 안 보여요. 그리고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 이게 포착이 안 되는 거예요. 그 보통 어떤 사람들이 성령의 세례를 받았느냐라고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성령의 세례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헷갈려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와, 이렇게 나는 받았나 안 받았나? 안 받았어요. 예. 성령의 세례가 임하면은 명확합니다. 아, 내게 그때 성령이 내 마음을 뜨겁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사모하게 하고 경험한 사람들은 아는 거예요. 근데 공동 경험이 있어요. 그게 성경이 증언해요. 그래서 그 하나 예수를 경험한 사람들은 성경이 다르게 읽혀지는 거예요. 예수를 알도록 성경이 인도했다는 거 아는 거고, 예수를 알기 위하여 또한 우리는 성경을 더 읽어야 된다는 것도 아는 거예요. 네, 그 모든 과정 안에 성령이 역사하셨다는 것을 명확하게 아는 거예요.
이 성경을 가지고 길거리 지나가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읽으라 해보십시오. 전혀 이게, 이게 뭔지 모릅니다. 언어만 읽어내는 거예요. 단어만 읽어내는 거예요. 경험한 사람들은 공동 경험이 생기기 시작해요. 아, 맞다. 아, 이분이 그분이네 라는 의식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해야 돼요. 그래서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또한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사야가 이사야서를 통해서 이 예수님을 증언했어요. 많은 구약의 이야기가 바로 이 예수님을 향한 이야기란 것들을 보았고 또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지도자 가운데서도 예수를 믿는 사람이 많이 생겼으나 그들은 바리새파 사람 때문에 믿는다는 사실을 드러내지 못하였다. 그것은 그들이 회당에서 쫓겨날까 봐 두려워했기 때문이다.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보다도 사람의 영광을 더 사랑하였다. 이번에는 믿는 사람이지만 어떤 유대인이 생겼다고 합니까? 아, 눈치 보는 유대인. 예. 아, 사람들의 칭찬과 하나님의 칭찬을 같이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 아, 믿, 믿음은 분명히 생겼는데 반대하는 사람의 눈치가 보이는 거야. 예. 반대하는 사람의 눈치가 보여요. 이게 어떤 길이 옳은 길인지 아는데 대다수의 사람들이 이렇게 자기를 이상하게 볼까 봐 드러내지 않고 신앙생활해요. 이게 자기 가족의 어떤 사랑받고 존중받는 문화일 수도 있어요. 제주에 가면은 괸당이라는 문화가 있습니다. 이게 뭐 여러 가지 고통을 많이 당한 공동체일수록 그런 집단 문화가 아주 강해요. 예, 그리고 살아남기 위해서 서로가 서로를 지지해주고 하다 보니까 외부 사람들이 보기에는 너무 이상할 때가 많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문화들이 생긴 곳에는 그 안에, 문화 안에 있는 사람이 문화 밖으로 어, 축출된다든지 거부를 당한다든지 배제를 당한다는 거는 굉장히 큰 아픔이에요. 자기를 잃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자기 문화의 틀거리 안에서 자기를 반대한다. 아, 이게 어렵고 무서운 일이에요. 그죠? 자기 공동체에서 내몰림 당한다. 평생 살아왔던 사람들로부터 배제를 당한다. 이게 무서운 일이에요. 굉장히 무서운 일입니다. 그런데 그 공동체와 그 문화와 그 가족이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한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버렸어요. 그 그분을 따르기로 결정했어요.
자, 그러면 딜레마가 생기죠. 이 문화를 따를 것인가, 그리스도를 따를 것인가. 그러니까 충돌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두 마음, 두 형태의 공동체를 따르는 듯하게 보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점점 이 문화와 반대 길로 걸어가면은 더 이상 숨기지 못할 때가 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는 어땠습니까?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를 안 믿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속해 있는 사람, 거기에 영향을 받고 있는 이 대상들은 아유, 회당에서 쫓겨난 거 아닌가라는 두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마음에 양다리를 타고 있는 거예요. 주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십삼 절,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보다도 사람의 영광을 더 사랑하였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두 가지 마음 왔다 갔다 하는 게, 그게 눈치 보고 애수가 그게 아니라 아, 하나님의 영광을 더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평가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잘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졌을 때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떠나는 용기가 어디서 생겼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을 가장 우선에 두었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신앙은 때로는 믿지 않는 사람들과 화해를 이루고 어떻게든지 평화를 이루는 그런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이 가지고 있는 이 특이성, 예, 본질적으로 하나님과 세상이 부딪히는 형국과 맥락이 나타날 때는 하나님 우선성으로 가도록 우리를 격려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사랑하는 길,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는 길이 바로 그런 길이에요. 세상 사람들 마음을 편하게 해주고 좋게 하려면 그 길 걸어갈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는 게 모두를 사랑하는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는 사람들만 명확하게 분리하고 그 길을 걸어가는 용기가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우리는 외롭게 걸어가야 될 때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이 그 하나, 하나 더 요한복음에서는 사십사 절에 보면 이 주님을 믿도록, 주님 편을 택하도록 계속해서 강조하고 말씀하는 부분입니다. 그 말세에 대한 이야기와 더불어 이 얘기를 더 집중하도록 해주고 있는 본문의 말씀 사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 나를 믿는 사람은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것이요, 나를 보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을 보는 것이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다. 그것은 나를 믿는 사람은 아무도 어둠 속에 머무르지 않도록 하려는 것이다. 어떤 사람이 내 말을 듣고서 그걸 지키지 않는다 하여도 나는 그를 심판하지 아니한다. 나는 세상을 심판하러 온 것이 아니라 구원하러 왔다.
주님을 보고 주님을 듣고 믿는 것은 너무 복된 것인데, 그것은 나를 믿는 것 이전에 본질적으로 나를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길, 세속과 부딪힘이 나타나도 그 길을 따르는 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따르는 것이고, 사십사 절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다. 바로 그 길이 구원의 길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빛으로 세상에 왔다. 그것은 나를 믿는 것은 아무도 어둠에 머무르지 않도록 하는 것이다. 바로 그 길이 빛 가운데 거하는 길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 그 말 안 믿으면 어떻게 됩니까? 안 따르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그것을, 내 말을 듣고서 그것을 지키지 않는다 하더라도 나는 그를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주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에요? 세상을 심판하러 온 게 아니라 구원하는 마음이에요. 구원하는 마음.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구원의 빛이 가득합니다. 주님이 지옥에 보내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이 지옥에 보낸 게 아니라 스스로 지옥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은 끝까지 한 영혼이라도 주님의 빛을 발견하고 따라와서 구원받는 것이 주님의 마음이고 주님의 자기 사명의 생각이다라고 말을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구원에 대한 메시지로 충만한 그 생명의 빛이다라는 것을 주님이 계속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그 심판은 누가 합니까? 라고 했을 때 보십시오. 사십팔 절, 나를 배척하고 내 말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을 심판하는 분이 따로 계시다. 내가 말한 바로 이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할 것이다. 그 말은 누가 준 것입니까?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무엇을 말해야 하고 무엇을 이야기하는가를 친히 나에게 명령했다. 이 말은 누구의 말입니까? 아버지의 말이에요. 오십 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안다. 그와 그의 말씀이 심판을 할 것이다. 영생인 줄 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이든지 아버지께서 나에게 말씀해 주신 대로 말할 뿐이다. 절대 기준을 가지신 그분이 있다는 거예요. 말씀의 그 기준을 갖고 계신 그분, 선악과를 유일하게 갖고 계실 수 있는 분, 예수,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그걸 기준 삼아서 하실 것이다. 근데 그 아버지가 누굴 보냈어요? 구원이신 예수님을 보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마지막, 마지막 구원의 신호예요. 인류 전체가 받아들인 마지막 구원의 신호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배척한, 보고 듣고 해도 배척되어지는 것은요, 그것은 스스로가 지옥 가기를 결정하는 것이에요. 누가 보내는 게 아니에요. 기준이 서 있는 기준을 선을 넘어서 가버린 거예요. 주님이 아무리 하나님 아버지가 아들을 구원을, 그를 바라본 심판이 아니라 구원이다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그 구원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 스스로가 그 선을 넘어가 버린 그런 사람들인 것입니다.
여기에는 신비가 있어요. 믿음은 참 선물이다라는 신비가 있어요. 이렇게 알게 한 것, 듣게 하고 보고 한 것, 아, 참 놀랍다. 이걸 논리적으로 해서 뭐 그럼 이건 뭐냐 저건 뭐냐 막 논리적으로 따르고 따지고 철학적으로 따지라고 준 게 아니라 이 믿음이 얼마나 신비하냐를 드러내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를 부르고 믿고 따르고 있다는 게 얼마나 놀라운 신비냐, 얼마나 놀라운 감사이냐라는 것을 드러내는 본문이에요. 이때 당시에 교회의 핍박이 시작됐어요. 요한복음을 써질 때는 회당으로부터 여러 가지 축출도 당하고 뭐 이런저런 분위기들이 창출될 때예요. 그때 당시에 성도들이 이 본문을 읽을 때 얼마나 위로가 됐겠습니까? 아, 우리의 신앙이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선물이구나라는 것을 아, 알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위로를 많이 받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빛이 있는 동안 빛에 더 가까이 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부지런히 주님의 영광을 구하기를 축복합니다. 아, 우리는 이 세대의 육신의 삶만을 위해서 목숨을 살도록 부름받지 않았어요. 우리 목숨은 영원한 생명, 그 십자가를 품은 그 부활 영광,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어, 따르도록 천국의 내세의 영광이 또 우리에게 예비됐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어, 내세가 있는 사람들은요, 지금 오늘을 살아갈 때도 그것을 반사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천국에서의 삶들을 미리 맛보는 사람들입니다. 그 놀라운 축복들, 눈물이 닦여지는 것들, 하나님의 은혜를 조금씩 조금씩 맛보며 용기를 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내세의 약속이 있는 사람들은 오늘 천국처럼 살아가는 것을 연습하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주님과 주님의 말, 주의 영광을 오늘 하루하루 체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유대인의 불신앙처럼 또 이중생활처럼 하나님께로 멀어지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하시고 주의 영광을 알고 주의 빛 안에서 더 깊이 동행하며 살아가는 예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해 주시고, 오늘도 주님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 구원의 기쁨들이 더욱 아버지 우리의 마음속을 힘있게 하시고 달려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기도해, 아침에 기도하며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부탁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